하루 이십사 시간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내면의 내 모습에 집중하고 돌보지 않았던 내 몸을 살펴보는 일. 요가는 이러한 명상과 호흡, 스트레칭이 결합된 복합적인 심신 수련 방법인데요. 이 요가에서 더 나아가 건강한 몸을 만들어가는 메디컬 요가를 가르치는 선생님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 어서 오세요. <laughs> 덥죠?
네.
여기 온도 체크하시고.
밖에 나오니까 많이 덥네요.
네, 여기 지난주에 하시고 어떠셨어요? 좀 편안하셨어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시 북구 두호동에서 아란야 메디요가를 운영하고 있는 권성희입니다.
권성희 원장님이 건네는 인사에는 수강생의 몸 상태를 살펴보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미용을 목적으로 오는 사람이 아니라 건강을 찾으러 오기 때문에 더 꼼꼼하게 몸 상태와 컨디션을 체크해야 한다고 합니다.
몸을 어떻게 섰느냐에 따라서 몸의 자세가 틀어지셔서 또 통증이 오거나 또 그걸로 인해서 일반적인 요가를 편하게 못하는 분들이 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도움을 받고 스스로 노력하셔서 네, 이제 바른 생활을 하셨으면 네, 통증 없이 또 자세도 바르게 그렇게 되면 좋지 않겠나 해서 이제 차리게 되었습니다.
아란야 메디요가 교실의 벽 한쪽에는 이렇게 로프가 숨어 있는데요. 수강생의 몸 상태에 맞춰서 벽과 로프, 베개, 의자 등 다양한 테라피 도구들을 활용해서 요가 수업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어깨는 좀 어때요?
좀 많이 좋아졌어요.
아, 무릎을 모으시고, 어, 무릎을 위로. 이제 어깨 수술을 해서 이게 어느 만큼 가동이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응, 응.
네, 천천히 팔을 뒤로. 손목 잡아지는 거 불편한 데 없어요?
응.
어깨를 살짝 가만히 계세요. 이렇게 조금 더 편하게 해주려고.
응.
그럼 더 편하죠?
응.
골반을 살짝 앞으로, 네, 배꼽을 살짝 앞으로. 발목을 지나는 관절들 중에 또 종아리를 지나는 근육 중에 발바닥이 거의 다 있거든요. 그 몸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들어주세요.
틀어진 근육과 인대, 척추, 골반의 균형을 찾아가는 아란야 메디요가 수업.
일반 요가는 어, 요즘은 도구를 사용해서 하는 것도 많지만 메디요가는 근막을 풀어줘요. 그래서 어느 정도 몸도 알아야 되고 또 몸을 바르게 쓰려면 동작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억지로 무리해서 몸을 사용하는 동작이 아니라 유연성을 먼저 기른 후 힘을 키울 수 있게 도와주는 동작들이 중심이 됩니다.
더 옳지. 나는 여기가 시원해져야 돼. 옳지. 어깨 긴장 풀고 어, 무릎이 살짝 구부려져야 되고 네, 뒤꿈치가 벽을 밀고 네, 엉덩이 잘 조여서 높아지게. 그 다음에 매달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조여주고 발끝을 맞추고. 네. 시원하겠다.
개인 수업은 이렇게 수강생의 몸 상태에 따라 맞춤으로 진행되는데요. 수업의 효과, 수강생은 과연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네, 작년에 어깨가 너무너무 아파서 그 참아 참다가 참다가 밤 새벽에 잠을 못 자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회전근개 증후군이라 그래서 수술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양쪽 다 하고 병원에서 계속 도수 치료를 받았는데 비용은 너무 많이 들고 별 효, 효과가 안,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요가를 받다 보니까 이거 선생님이 어깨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시니까 훨씬 더 잘 풀리고 많이 좋아졌어요.
개인 수업을 끝낸 시간, 학원으로 걸려오는 전화.
네, 요가원입니다. 아, 예, 가능하세요. 아, 허리에 어, 척추에 측만이 있으신가 보다.
회원들의 몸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수업이기 때문에 상담 단계부터 꼼꼼히 체크하는 권성희 원장님. 그리고 더 건강하고 안전한 요가 수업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녀의 이야기.
음, 저 아무래도 저 혼자 운영을 하니까, 네, 저 혼자 할 수밖에 없고, 뭐 이거는 세탁밖에는 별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또 시국이 이러니까 좀 더 자주 이렇게 세탁을 하게 돼요.
갑자기 찾아온 코로나십구 때문에 좌절 대신 기다림을 배웠다는 그녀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